안녕하십니까. W6JUN 전필주입니다. 감사합니다.
AB6XI 서보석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여러분 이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AB6JN 김용철입니다.
AB6BI 배원근입니다.
알파 브라보 6 델타 폭스트롯 제한입니다.
KF6YMF 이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KF6ZST 김한식입니다. 반갑습니다.
KI6YOI 공병찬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J6HRT 이정열입니다.
예, 그 옆 테이블 드리시고 call sign 없으시면은 있으시지만 없으신 분은 XY라고 하시면 되죠.
네, 안녕하세요. N6KCL 정명옥입니다.
저는 KE6DTW입니다. 이효입니다. 안녕하세요. KI6BH 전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KF6YME 이성희입니다.
안녕하세요. AF6ML입니다.
KC6PZX 이만열이고요. 발렌티아에서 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N6I 홍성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KJ6LRT입니다. 감사합니다.
KJ6LIW 박주선.
KJ6LIO입니다.
돌아오는 해에도 여러분이 적극 협력해 주셔서 앞으로 우리 KARA가 더욱 발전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이걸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라를 사랑하는 것은 남보다도 미치지 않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새 장롱을 맞이하여 금년보다도 내년에는 더 카라를 사랑할 수 있는 회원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패 AB6XI 귀하께서는 재미 한인 아마추어 무선협회 회원들의 친목 도모 및 협회 발전을 위하여 사무실, 회의실, 그리고 교육 장소 등을 이거 마이크 대단하네. 제공하여 주시는 등 헌신적인 봉사를 하셨기에 감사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전해드립니다. 공로패 KC6PZX 귀하께서는 2009년 재미 한인 아마추어 무선협회의 회장직을 수행하면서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희생적인 봉사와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본 협회 발전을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하므로 그 노고와 공적을 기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2010년 12월 11일 재미 한인 아마추어 무선협회 이사장 W6JUN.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매주 그 세 번째 주 토요일 날 함께 모여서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매주 금요일마다 한 번씩 LA 근교에 있는 산을 다니고 있었는데 회원이 조금 좀 줄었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좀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좀 회원도 좀 늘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늙은이가 회장을 맡아서 아주 피해가 많았습니다. 앞으로는 좀 젊은 층에서 회장을 맡아가지고 협회 발전을 위해서 적극 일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서 젊은 분 중에 누군가가 회장을 하면은 우리 협회에 딱 맞겠다는 분을 추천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ZTV, KC, ZTV, KC, KC, KC 발표하겠습니다. 모두 투표해 주신 분이 45명입니다. 참석 인원이 45명이고요. 그 중에 NY6 KC가 31표를 얻었네요. 그리고 ZBOM이 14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31표 얻은 KCOM님이 내년도 회장을 맡아주시게 됐습니다.
제 앞에 햄에 대해서도 많이 아시고 협회에 대해서도 많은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를 이렇게 회장으로 시켜준 거는 좀 더 배우라고 그렇게 시켜준 걸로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대신 여러 선배님들 그리고 또 새로 되신 회원들께서 좀 많이 도움을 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장기 집권으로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사장님을 추선을 들어가겠습니다.
KG6 UOK 추천합니다.
예, KG6UP 이사장으로 추천받았습니다. 제청이 있습니까? 예, 제청 들어왔습니다.
JON 전 회장님의 그 뒤를 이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밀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잘 할지 안 할지는 2011년 연말에 가서 제 얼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사회하고 월례회에서 그동안에 65세 되시고 5년 이상 회비를 내신 분은 영구회원으로 해서 회비를 안 받았는데요. 그래서 경기가 이렇게 또 좋지도 않은데 그거를 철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갖고 계신 콜북에 그 조항을 뺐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는 임기를 회장, 그다음에 이사장님 임기를 2년에서 1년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협회기를 전달하시겠습니다.
조금만요.
전달하시겠습니다.
잠깐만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춤추는 카스바의 연기.
고맙습니다. 우리 PWM님께서 노래 진짜 잘해주셨네요. 자, 여성들이 기대하시는 반지의 추첨. 자, 뭐 없을 수가 있으니까 빨리 오세요. 자, 여성분들이 나올 때까지 제가 뽑겠습니다. 아쉽다. 그게 나와야 되는데. 그거 없어요? 817. 817. 누구예요? 어? 진짜요?
네,
나중에 사셨네. 아, 이거 봐. 나중에 사니까 확실히 되잖아, 이거. 자, 우리
불어도 대답 없이 그대 옥경이. 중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매 중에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는 분이 없었던 것 같은데 한마디 하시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날 체크는 꼭 빠지지 않고 나오겠다.
예.
다짐을 한번 해주세요, 직접.
매주 월요일 날 꼭 체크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합니다.
정노새 한 잔 실어주던 아 역전열 탔나.
백적산이 흠뻑 젖는다. 무슨 서름 그리 많아 보기마다 눈물 짓는다.
예쁜 미소로 예쁜 눈빛으로 내 마음 달래주던 누이 가슴 그대 향한 마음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자, 958, 예, 958 됐습니다. 예. 네? 아, BJ 끝자가 822. 네, 예, KJ께서, 예, 당첨하셨습니다. 네. 예, 우리 LIZ. 자.
필요하잖아요. 네? 필요한 거 아니에요. 아, 잘 됐네.
네, 딱 필요한 거를 또 딱 받으셨네요. 네. 예, 자, 혹시 뭐 사용상에 문제가 있다든지 잘 모르시고 그러면, 자, 이것도 tri-band네요. Tri-band 안테나.